하나, 둘, 그렇게 잡고. 석진이 good. 하나, 둘, 잡고. 하나, 둘, 잡고. 서준이도 해봐. 잡고. 서준이 너무 빨라. 공이 앞으로 나가면 안 돼. 네가 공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. 다음 출발. 어. 몸 틀면 안 돼. 몸을 앞을 보고 다리만 꺾어야지. 서, 출발. 해봐. 자신 있게 해야 돼, 얘들아. 이거 어차피 배우는 거야, 지금. 서 다리 꺾으라 그랬잖아, 이렇게 아까. 여기 내려서. 어, 아니, 그 반대쪽으로. 어, 그렇게. 저기 시연이 왜 안 나와? 시연이 나와야지. 서준이 너무 급해. 두 번 터치 잡고. 서아야, 참으면 안 돼. 다음 출발. 시훈이. 시연이 출발. 시연이 손, 손, 손. 손 딱 모으고 해야지. 손 꺾인다, 옆으로. 어. 다시 꺾어서. 터치 두 번. 시훈이 왜 안 나와?